Tilon의 더욱 새로워진 기술과 성공 사례를 발표하는 자리에 함께하게 되어 정말 영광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것을 이 두 개의 단어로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하나는 오브젝트고 하나는 communications인데요. 하나의 가상 데스크탑, 다시 말씀드려서 복사할 수 있는 가상 데스크탑을 만들어 놓고 겨우 이제 이십 년이 지나서야 이걸 좀 현실화시킬 수 있었고 이것을 D스테이션 X의 기본 기능으로 탑재하게 됐습니다. 스물여덟 명의 그렇지 않은 개발자들 몸값을 그대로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일일 수 있고요. 그들이 이십팔일 수 있다는 겁니다. 단순한 숫자로 비교할 수 없다는 걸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저희 역할을 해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고객하고 주주들에게 선물 같은 존재가 될 수 있도록 경주하겠습니다.
완전히 깨어있는 사람들이 모여있을 때 진정으로, 제가 지금 Tilon에 입사한 지 오 년밖에 안 되는데 사 년 차에 모든 연구 개발 방식을 다 바꿔버렸습니다.
이번 세션에서는 브이디아이 다스 기획 및 운영을 임직원 관점에서 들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사용자, 그러니까 고객을 중심으로 생각하자였습니다.
인터넷이 가능한 환경이면 어디서든 관리자가 관리자 페이지에 접속해서 브이디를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어서 좋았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어떤 이유에서 우리 제품이 이렇게 잘 나가는 것일까? 저는 바로 안정성과 후속 조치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본 아이티 최대 어, 전시회인 Japan 아이티 Week에 어, 다녀왔는데요. 어, 현재 일본의 어, 고객과 시장의 반응이 상당히 어, 뜨거웠습니다.
저희는 첨단 기술 인력 육성을 위한 교육 및 실습 환경을 제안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Tilon은 케이티 클라우드와 국내 최초로 다수의 고객을 수용하는 multi-tenant 구조의 브이디아이 서비스 플랫폼 다스 상품을 이미 출시하였습니다.
Tilon은 더 나은 미래를 준비하고 혁신적인 솔루션을 제공드릴 수 있, 있도록 끊임없는 연구와 개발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